자, 인형들 안녕하십니까. 인형맨의 친구 권입니다. 인형들, 제가 며칠 전에 인형들 그 아프리카TV 이유 없이 정지를 먹은 BJ들을 조사했는데요. 인형들, 오늘 제가 인형들 우리한테서 오늘 제가 인형들 아프리카TV에서 고소 또는 팝콘TV에서 정지 또는 페이스북에서 정지를 먹은 BJ를 조사해봤습니다. 보시죠. 일단 닉네임 신태일입니다. 신태일님 같은 경우는요, 일단요 그 방송을 켰습니다. 몇 년 전에 방송 켰는데요. 아프리카TV 신태일님은 고소를 당했습니다. 그 이유도 저랑 같이 알아볼까요? Let's go. 자, 일단은 얼마 전 19년 6월 경 신태일은 시청자 아이디를 빌려 유튜브에서 생방을 하게 되는데 생방송하게 되는데 이는 아프리카 측의 심기를 건드리게 됩니다. 방송 내용은 본인이 정지를 당한 이유와 함께 아프리카 플랫폼에서 영구정지를 해제 조치를 요청 대해 문의를 하기도 했다면서 증거 자료를 내밀기도 하였지만 정지를 풀리지 않았는다면 아프리카에게 엿을 먹이고 싶다 방송을 하였습니다. 근데 이님들 이게 아프리카TV에서는요, 신태일이 딴 사람한테 빌린 아이디를 신고, 딴 사람 빌린 아이디를 바로 영정을 줬습니다. 정지 기간, 영구정지, 정지 사유 기타입니다. 신태일은 자극적인 것 또는 자기 어머님을 욕해서 일단은 이렇게 일단 아프리카TV에서 일단은 얘를 신태일님을 일단 영정을 주셨습니다. 2015년도 일단 나머지 패스할게요.
아프리카TV 고객센터 읽을게요. 아프리카TV입니다. 신태일님, BJ님은 접수하신 이 신청을 검토 결과 BJ님께서는 2015년도 1월 7일 방송 중 자극적인 패드립 음란물 일단 여기까지 했을게요. 이게 신태일님 일단요 음란물 패드립 이렇게 해서 일단 신태일님을 일단 고속 정지 영정까지 먹고 영정까지 먹고요. 얘네들 신태일님은요 아프리카TV를 떠났습니다. 참 불쌍하기도 하고 참 슬프기도 하죠, 얘네들. 이거는 물론 이 영상도 아프리카TV를 욕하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일단 신태일님을 한번 오늘 제가 얘네들 신태일님을 한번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여기까지만 일단 오늘은요 영상을 찍을게요. 이제 끝낼게요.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요, 얘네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신다면요, 얘네들 저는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